생년월일 없이 그냥 이름만으로도 궁합을 볼 수 있나요? 한국인과 일본인입니다. 괜찮아요?
네네.
네, 해보겠습니다. 남자 이지훈, 여자 미우라 아야네.
<clears throat> 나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겠다 이렇게 보인다. 처음에 딱 이름을 넣으니까 나이 어, 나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겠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결혼 안 해요?
오, <laughs> 네, 어때요? 네,
결혼했나 이 사람들? 결혼 머리 올리고 사나?
네, 했습니다. 네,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 거야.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일 사주를 보면 이 외국 사람하고 결혼을 한 거잖아요.
예.
그런데 남자분하고 여자분하고 합의는 된다 해도 이제 이 우리 사주로 봤을 때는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배려를 굉장히 많이 해야만 이게 평생 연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
여자가 배려를 많이 해야 된다고요?
아니 남자분이 여자를 배려를 많이 해야 평생 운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
지금은 지금 나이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이 여자분이 이 여자분 나름대로의 자기 생활이 있잖아. 생활.
네.
자기가 하는 일. 이분은 한 분은 연예인이고 한 분은 일반인 아니야? 이 사람 연예인이야. 남자 여자도.
여자는 비연예인입니다.
그 연예인인데 연예인 아닌데 자기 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갖다가 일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하다 이래 나오거든.
네.
이 여자분이. 자기 하는 일에 대한 애착이라는 거.
어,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이 뭐 직장을 댕기든 뭘 다른 일 자기가 하, 하는 일이 있잖아요.
예, 예.
거기에 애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여자분의 마음으로는 지금은 뭐 백 년 인연을 해서 머리를 올리고 산다고 하지만 자기 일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조금 거기에 대해서 남자분이 조금 배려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시끄러운 소, 소리 난다 이렇게 나오거든.
음,
티각태각이 있다 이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손이 이제 뭐 이 일본 일본 사람이 일을 할 때 이 여자 남자분이 배려를 많이 해가지고 그래갖고 합의를 붙여서 살면은 몰라도 아니면은 이 같이 산다고 하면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든 뭐 안 좋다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 머리를 올리고 산다고 하지만 내 사람이다 내 거다 이렇게 탁 단정 짓기는 어렵다 이래 나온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단정 짓는다는 건 이 여자분하고 백 년 인연으로 평생을 산다 이거는 아니고 뭔가 예, 벽이라는 거 있잖아. 담. 담이라는 게 아직 조금 있다 이래 나오, 나오는데 그러니까 서로 살아왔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맞춰가야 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는 그 벽이 백 퍼센트 허물어지진 않았다 이렇게 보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연은이 있으니까 이 사람하고 결혼을 했지만 결국은 뭐냐, 이 사람이 이 여자분이 하는 일에 대한 자기 일에 애착이 많다 보면 남자분하고 조금 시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시격이라는 거는 좀 말씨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만 잘 넘어간다면 별 탈은 없겠다 이렇게 나오고, 이분은 자기 애가 굉장히 강한 분입니다. 이 여자분이 자기 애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리고 이 남자분은 이제 인생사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조금 이제 살 자기가 뭐든지 해볼 만큼 해봤다 이거지. 해볼 만큼 해봤기 때문에 조금 여유로움도 생겼다. 마음의 여유로움, 여유로움도 생겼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해하고 넘어가는 부분이 많겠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차이가 나고 외국인이다 보면 서로 환경 자체가 조금 <clears throat> 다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조금 조율을 잘해서 살아야지, 안 그러면 조금 시끄럽고, 차라리 이런 사람 사주를 갖고 있으면 자손 일찍 보는 게 본인들한테는 유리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손을 없으면 이 결혼을 했다면 자손을 일찍 보는 게 더 유리하다 이렇게 나오고, 한 삼, 사 년 고비가 드니까 그 고비를 잘 넘겨가라 이렇게 나온다. 삼, 사 년 안에 고비가 드니까 그 고비만 잘 넘겨가면 그래도 가정을 잘 이루고 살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 안에 안 그러면 조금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잘 넘겨가라 이렇게 나옵니다. 남자 몇 살인데? 이 남자 몇 살이고?
나이만 말씀드릴까요?
아니, 말 안 해도 상관없어요. 지금 볼 때는 그래 나온다.
칠십구 년생이네요.
어, <clears throat> 나이 남자가 많네.
네.
이 여자는 젊나?
예, 한 열네 살 정도 차이 나네요.
어우, 나이 차이 많이 나게 나온다.
예.
완전 파릇파릇하네.
네.
그렇게 나오는데 삼, 사 년 안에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있을 수 있다 이래 나오거든.
네. 네.
그게 이 사람도 이 남자분도 연예인이고 이 사람은 일반인인가 모르겠는데, 이 여자분은 이 여자분은 자기 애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이래 나오기 때문에 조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많으면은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 이지훈 씨가 이 일본 사람 이 이 저거 와이프를 갖다가 너무 구속을 하면은 이 튕겨나갈 수 있다, 잘못하면. 그러니까 조금 이해를 하고 서로 부딪히는 부분이 없으면은 삼, 사 년만 잘 넘겨가면 그래도 백 년 이 년으로 살아갈 수는 있다 이래 나온다. 삼, 사 년만 잘 넘겨가라. 성격을 서로 잘 맞춰가라 이래 나옵니다.
이세는 어떻게 될까요?
이세가 이제 빨리 있으면 더 좋다 이래 나오는데. 음, 빨리 있, 음.
음, 없진 않네요.
지금 아, 자식은 없잖아.
예.
음. 이세가 있으면은 빨리 있는 게 낫다 이래 나오는데. 어. 근데 이, 이 남자분은 결혼에 큰 관심도 없었는데 한눈에 반했나 우리 결혼했네. 어, 여자에 대해 크게 막 결혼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굳히고 한 거는 아닌데, 어쨌든 삼, 사 년 잘 넘겨가면 그래도 백 년 이 년 자손 놓으면은 그래도 조금 조율이 된다 이래 나온다.
네.
지금은 이 여자분도 지금 서로 좋아서 막 이렇게 지금 초년, 초기기 때문에 좋아서 못 살아도 조금 시경내격이 있다 이래 나온다. 어, 삼, 사 년 잘 넘겨가야 되겠다 이래 나온다.
음.
음. 그래 나옵니다. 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